파플러 에스케이티 티원 톰. 과연 진짜일지? 근데 그 사람 아이콘도 이거 쓸 텐데. 진짜다. 티원 톰 맞지? 이거 근본 있는 사람은 아는 겁니다. 이건 티원에 입단할 기회야 이러고 있네. 에스케이티 티원 톰이 우리 정글이니까 당연히 이기겠죠? 어, 노틸도 여기 있는데? 뭐야? 아, 어, 어, 어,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어. 귤 좀 먹고. 응, 까비 까비. 오늘 귤 먹는데 구내염 나가지고 실수로 씹을까봐 조심히 씹느라 빨리 못 먹겠어. 한 번 한 번 씹을 때마다 신중하게 씹어야 돼. 이거 진짜 안 그래도 빵꾸 나는 거 실수로 씹으면 그냥 그냥 그거야. 근들감이 아니야. 실수로 씹으면 진짜 죽는다니까? 죽을 수도 있어요. 이게 그냥 구내염도 아니고 약간 돌출 구내염이에요. 뭔지 알지? 그래서 씹기 더 쉬워. 원래 씹어도 되는 위치인데 돌출돼 있어서 실수를 빠직하는, 크, 상상만 해도 그냥. Q 맞춰줘야 돼, 라카나. 라카나 너만 믿고 있는다.
퍼스트 블러드.
모이 물어다 줘. 그치? 다음 Q도 기대할게. 슛! 어. 오케이, 오케이. 다음 Q 맞춰보자. 그것도 하루 이틀이야. 계속되면 미친다니까. 아침에 일어나서 입 텁텁한데 그 아픔. 이게 조금 수분감이 생기면 그래도 덜 아픈데 텁텁할 때 그냥 진짜 개 아픔. 지옥임 아침에.
제압된
와, 개 맛있어. 한 입 더?
더블 킬.
<laughs> 아, 너무 맛있는데 이거? 이거 벽 패치된 것 때문에 아, 각 좋았다. 그죠? 원딜한테 한 입은 킬이 정보예요. 원딜이 한 입 그럼 킬로 먹지 뭐. 어시만 먹을까요? 원딜은 이게 맞아. 근데 실험적 마공학판 나오면은 궁 쓰고 일 대일 떴을 때 한 거의 무조건 안 진다고 보면 될 듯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궁 썼을 때 기대값이 엄청 좋은 템이라 이때 맞다이 떠서 지기 힘들 것 같아.
포탑을 처치했습니다.
공속 이속을 얼마나 주는데 거기에 체력은 기본 옵션이고.
학살 중입니다.
제가 상점에서 스펙 스펙 비교해줄게요. 들으면 납득이 될 거야. 봐봐요. 궁을 쓰면 삼십오 퍼센트의 공격속도, 이것만, 이것만 비교해봤을 때 static 공격속도 오 퍼센트가 더 높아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게다가 이속까지 십오 퍼센트, 그리고 체력도 삼백 달달하게 붙어있고 공격력도 오십오야. 폭발 공격력 육십인데 궁 쓰면 이제 질 수가 없지 그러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음, 까비.
아,
전장의 지배자.
에임이 안 좋다? 쪽 지동. 근데 포칼이랑 실험적 막 공학판이랑 관상 궁합이 너무 별로지 않아? 아니 뭔 이게 이게 원딜템이 아닌 것 같아. 둘이 같이 있으니까 어색해. 좀 더 빨리 할걸. 살짝 늦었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내 이놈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서포터에게 눈물을 한번 보여주고.
전장의 지배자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프지? 아주 찌릿하지? 아 이거 이동속도 뽕 미쳤는데? 실험작 바 공학판?
소환사의 게임.
제리 캐리는 언제 보여주나요? 방금 보여줬잖아요. 마지막에 쓸어 담는 거 그게 캐리지 뭐야. 상대팀 라이너 우물kill 냈잖아. 그럼 캐리 아니야? 딜량 봐? 참, 딜량까지는 안 볼게. 취해지니까. 아 이거 제리 이동속도 주는 탱 있으니까 너무 재밌는데? 제리 가야지 가야지. 이거 인베 가자. 가면 무조건 인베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무조건이라 했지. 제가 이번 시즌에 레드팀 bottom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. 근데 해본 결과 여기 인베으로 처음에 뛰잖아? 근데 만약에 상대가 다섯 명 여기로 뛰었다? 무조건 스펠 써야 돼 진짜. 무조건. 여기서 이렇게 붙어서 가면은 여기서 여기 안 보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 여기서 딱 처음 마주치는 건데 그럼 빼봤자 이미 너무 멀어서 무조건 스펠 써야 돼. 저거 와드 받고 빼야 돼. 저기. 저기 웬만하면 레드일 때 와드 받고 시작하는 게 좋은 것 같긴 해요. 저거 몸으로 보면은 진짜 무조건 죽어. 더군다나 이거는 오 대 오도 우리가 유리해가지고 머리 박으면 그래서 이긴다고 한 거예요. 가자! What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이게 말이 돼? 아니 이게 연기였다고 진짜? 와 씨. 수호자라도 빼면은 뺐다. 이러면 킬각 봐지는데요? 와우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지렸다. 쓰레쉬폰 미쳤고. 가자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군이
뭔데? 갈리오 피 없잖아 너. <laughs>
학생 중입니다.
죽으러 왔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로와.
더블
앗! 라인 좋고가 아니네.
제압되었습니다.
앗, 제압 골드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
아, 따당! 랜턴 안 탔으면 땄는데. 괜히 랜턴 타가지고 못 땄다. 랜턴 참기 힘든 자리였어, 근데. 아, 여기서 비에프 못 사는 거 진짜 에반데요? 라보리 하이템 바뀐 거 너무 맛없는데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
진짜 제리 타임 고고해? 아, 제리 선픽은 좀 그렇지 않나? 바루스다. 그냥 큰일 났다, 그냥. 제리 픽한 거 평생 후회하겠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Somebody help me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룰루 끈질기게 잘 살았다. 집 가서 실험적 마공학판 <laughs> 사와야지. 궁극기 가속이 삼십이나 달려있는 실험적 마공학판으로 궁극기 사용해야지. 용 도와준다 만다. 도와준다. 안 도와줬어야 됐네. 아, 자꾸 깝죽거려. 어제 죽을래? 나 정화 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죠, 아니죠? 용 도와주는 게 맞았죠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수고요. 내가 오라. 공허 충소환! 가라! 어? 누구세요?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누군데요, 님? 요, 요, 요. 지렸다. 주먹쿵. 아, 아무도 안 하니까 뻘쭘하게 따봉하는 거구나, 저거. 손 맞댔는데 약간 못 보고 지나간 듯한 그런 <laughs> 느낌이구나. 뻘쭘하게 따봉. 하이파이브 하려고 손 올렸는데 머리 긁으려고 한 척 머리 긁어주고 약간 그런 느낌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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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. 아, 이게 제리는 포탑 부수면서 딴, 딴 상황을 못 봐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궁금해 죽겠네.
전설의 죽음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